봐봐. 오른쪽 그림에서 자, 여기도 직각이고 여기도 직각인 어떤 삼각형 요거랑 이거가 각 C를 공통으로 갖고 있으면서 겹쳐 있어. 자, 그랬을 때 에이피의 길이를 물어본대. 자, 여기서부터 여기 길이를 물어보는 거니까 X라고 한번 해볼게. 자, 그리고 여기는 팔 센티미터고 여기는 십이 센티미터고 얘랑 얘랑 길이가 같으니까 여기도 십이 센티미터다 라고 할 수가 있지, 그치? 그 다음에 요 각을 동글뱅이라고 한번 해볼게. 그러면 요 삼각형은 여기가 직각이고 여기 동글뱅이, 큰 삼각형 이쪽에 있는 것도 여기가 직각이고 여기가 동글뱅이. 아, 그래서 이 삼각형과 요 삼각형은 AA 닮음이구나. 이런 걸 알 수가 있다. 그치? 자, 그러고 나면 우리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다. 여기가 동글뱅이면 여기를 한번 X라고 한번 해볼게. 요 삼각형에서 여기가 구십 도니까 동글뱅이랑 X를 더해주고 나면 구십 도가 되겠구나. 백팔십에서 구십 도를 빼준 거야. 자, 그러고 나면 이 삼각형에서도 여기가 X인 거야. 닮음이니까. 근데 여기가 구십 도네. 아, 그럼 여기도 동글뱅이겠구나. 둘이 더해서 구십 도가 돼야 되니까. 그러면 요 삼각형과 이쪽에 있는 삼각형이 닮음이다. 얘네도 동글뱅이 X, 이 삼각형도 동글뱅이 X 이렇게 되잖아. 선생님이 두 개를 한번 그려볼게. 여기가 동글뱅이 X. 자, 여기는 십이랑 여기가 팔. 그리고 얘도 한번 그려볼게. 여기가 동글뱅이, 여기는 X. 자, 어머, 동글치가 않네. 여기가 십이. 그 다음에 이만큼은 팔과 X를 더한 팔 더하기 X 이렇게 되겠다. 그래서 자, 얘는 X랑 직각 사이인 십이 대 X랑 직각 사이인 팔 플러스 X는 자, 요 삼각형에서 직각과 동글뱅이 사이인 팔 대 직각과 동글뱅이 사이인 십이가 대응변으로서 같겠다. 그치? 그러면 내, 어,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겠지. 그래서 얘랑 얘랑 더한 백사십사는 요거랑 요걸 곱한, 어, 아까 더했다 그랬네. 곱하는 거야. <laughs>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곱하는 팔, 팔 플러스 x 곱한 거랑 같겠지? 얘랑 얘랑 이렇게 전개해주면 팔, 팔에 육십사 플러스 팔 엑스는 백사십사가 될 테니까 팔 엑스는 넘어가서 팔십 이렇게 되겠네. 아, 그러면 x는 십 센티미터가 되겠구나. 해서 에이피의 길이는 십 센티미터야. 어떻게 되는지 알겠어?
네.
봐봐. 오른쪽 그림과 같이 에이비랑 에이씨의 길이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에서 수선의 발을 내렸대. 우리 이등변 삼각형에서 수선의 발을 내리면 아, 꼭지각을 이등분하는구나를 알 수 있어. 그리고 요각을 선생님이 X라고 한번 놔볼게. 그럼 백팔십 도에서 구십 도를 빼준 동글뱅이랑 X를 더한 건 구십 도가 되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.
구십 도. 그리고 요 삼각형에서도 여기가 직각이면 나머지 두 각을 더했을 때 구십 도가 나와야 될 거 아니야? 아, 그럼 여기가 x가 되겠구나. 동글뱅이는 x를 더해야 구십 도니까. 그럼 이 삼각형과 요 삼각형은 AA 닮음인 거야. 그치? 자, 그리고 나서 선생님이 자, 얘가 물어보는 건 에이이니까 여기를 x라고 한번 둬볼게. 그리고 여기도 몰라. 여기도 y라고 한번 둬볼게. 자, 그러고 나면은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에서 봐봐. 이거의 대응변은 여기야. 그치? 그래서 십 대 y는 자, 요 삼각형에서 높이인 여기 y 대 이 작은 삼각형에서 높이인 여기 x가 되는 거야. 그래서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지 해서 y를 두 번 곱한 y제곱은 십 곱하기 x다라는 걸 알 수 있어. 그치? 자, 일단은 여기서 멈춰놓고 이렇게 식이 하나 나왔고, 그 다음에 우리가 또 그런 거를 알 수가 있다. 이등변 삼각형에서 자, 여기 수선의 발을 내리면 밑변을 이등변, 이등분한다라는 걸 알 수 있잖아. 이만큼이 팔이니까 요만큼은 사라는 걸 알 수가 있고, 요 삼각형은 직각삼각형이니까 피타고라스의 정리에 의해서 빗변의 제곱은 밑변의 제곱 플러스 높이의 제곱과 같다라는 걸 알 수 있다. 해서 y제곱은 하고 얘를 이쪽으로 넘기면 백에서 십육을 빼주는 거지. 아, 그러면 y제곱은 얼마가 됐어? 팔십사가 되겠다. 그치? 그러면 y제곱을 여기다 슉 넣어주면 계산이 되겠구나. 팔십사는 십 곱하기 x가 될 테니까 x는 양변을 십으로 나눠서 십분의 팔십사, 약분하면 오분의 사십이라고 나오겠지? 그러므로 오분의 사십이인 답이 일 번 이렇게 나올 거야. 이해되겠니?
네.
봐봐. 오른쪽 그림과 같이 직각삼각형의 꼭지점에서 수선의 발을 내렸대. 자, 그렇게 되어 있고 요 변의 중점에다가 꼭지점에서 이렇게 연결을 했어. 그랬을 때 생기는 삼각형의 넓이는 이렇게 물어본 거야. 우리 이런 거 알고 있잖아. 물론 요 삼각형과 이 삼각형과 요 삼각형이 닮음인 걸 이용해서 설명을 해줘야 되지만 우리 시험 볼 때는 조금 더 빨리 풀기 위해서 자, 어떤 직각삼각형이 이렇게 있어. 여기서 수선의 발을 내려보면 자, 이 길이 제곱은 이거 곱하기 긴 거, 이 길이 제곱은 요거 곱하기 긴 거, 이 길이 제곱은 이거 곱하기 이거, 얘 곱하기 얘는 이거 곱하기 긴 거, 요런 것쯤은 외워놓고 시작하자. 자, 그랬을 때 여기서 일단 여기가 사였어. 이만큼이 사야, 여기가 이야. 자, 그러고 나면 이 길이 제곱은 이거 곱하기 이거잖아. 그래서 사의 제곱 십육. 그거는 자, 여기 네모라고 해볼게. 네모 곱하기 이 이렇게 되는 거야. 이거 제곱은 이거 곱하기 이거. 아, 요 길이가 팔이 되겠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다. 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팔 센티미터라는 걸 알 수가 있고, 그럼 이거 전체가 십 센티미터니까 반반이겠지. 여기 중점이니까. 그럼 여기가 오 센티미터, 이만큼도 오 센티미터야. 그치? 근데 여기가 이 센티미터라고 알려줬으니까 이만큼은 삼이라는 걸 알 수가 있다. 그래서 이거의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라는 걸 알 수 있어서 삼 곱하기 사 곱하기 이분의 일이라고 해주면 육 제곱센티미터라고 되겠지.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?
네.
봐봐. 오른쪽 그림과 같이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어. 근데 여기서 이 각이랑 요 각이랑 요 각이랑 같지도 않고 잘 몰라. 그렇지만 똑같이 동글뱅이 몇 도인지 몰라. 그만큼 이만큼 요만큼 이만큼 연결해서 생기는 요 삼각형의 둘레만 알려주면서 큰 삼각형의 둘레가 얼마냐고 물어보는 거야. 자, 그러면 여기 잘 모르니까 A라고 한번 해볼게. 요 각 잘 몰라. B라고 한번 해볼게. 이 각도 잘 몰라. C라고 한번 해볼게. 근데 우리 어떤 삼각형에서 여기랑 여기를 더하면 한 외곽이 나오잖아. 여기가 예를 들면 동글뱅이, 여기가 A라고 한번 생각해보면 요각은 A 플러스 동글뱅이라는 걸 알 수 있다. 고로 얘랑 얘랑 더하면 여기가 나와. 자, 이 각은 선생님이 요 속에 있는 거를 한번 그려볼게. 대충 그린 거야. 여기가 그러면 얘랑 얘랑 더하면 여기니까 A 플러스 동글뱅이. 자, 그러면 얘랑 얘랑 더하면 여기가 되겠다. 그치? 요 삼각형의 한 외곽. 그래서 여기는 B 플러스 동글뱅이야. 그리고 요 삼각형에서 여기랑 여기를 더하면 여기가 될 테니까 여기가 C 플러스 동글뱅이야. 자, 여기가 D점, 여기가 E점, 여기가 F. 어? 그러면 여기 B는 A 플러스 동글뱅이인데 그게 여기랑 같네? 그리고 각 C는 B, B 플러스 동글뱅이인데 여기랑 같네? 그 다음에 각 A는 C 플러스 동글뱅이인데 여기랑 같잖아. 아, 이 삼각형과 이 속에 있는 삼각형과 큰 삼각형은 AA 닮음이구나. 그치? 그래서 여기 대응변이 삼, 여기는 육이니까 일 대 이 닮음이야. 그러면 이거의 둘레를 다 구한 뒤 두 배만 해주면 큰 삼각형의 둘레가 나오겠다. 그래서 작은 삼각형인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삼 둘레 해준 거가 팔이라고 나오지? 그러면 큰 삼각형은 두 배니까 정답은 큰 삼각형의 둘레 십육 센티미터가 될 거야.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?
네.